제가 이제 최근에 컨텐츠를 만들었던 책이 요거거든요. 돈 공부를 시작하고 인생의 불안이 사라졌다. 이 책을 읽었는데 이 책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변의 도서관이나 아니면 온라인 서점이나 해서 이 책은 한번 읽어보실 것을 저는 이제 추천드리고, 근데 이 책에서 사치하는 거 관련된 거 나오면서 이제 명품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부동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것도 재테크에 관한 책인 거니까. 근데 저는 굉장히 여기에서 이제 공감됐던 게 뭐냐면, 저도 예전에 분양권 투자를 200만 원, 300만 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지난 상승장에 오르고 이제 차익된 이런 것들을 이제 몫이 정말 좋은 그 수익형 자리에다 제가 이제 꽂아 넣었는데, 근데 이 책도 마찬가지인 게 처음부터 사치를 하거나 명품을 소비하거나 이러면 결국에는 여자도 어떤 부분이, 이분은 이제 저자분이 여자시니까, 근데 이 부동산을 막연히 목돈이 있어야 된다 근데 내가 사치하는 거 있잖아요. 특히나 여자들은 이게 여기에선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월급이 300만 원인데 내가 백을 300만 원짜리 들고 다니면 나는 그거를 사치로 본다 하면서 어떤 투자 이야기를 하는데, 최근에 이제 뉴스 같은 경우 경제지나 이런 거 보니까 명품이나 이런 거에 대한 인식이나 그다음 매출도 많이 하락은 했더라고요. 지난 어떤 시장에 비해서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좋진 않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 책에서는 300만 원, 1000만 원, 누구는 이제 1000만 원으로 명품을 소비하지만은 누구는 그 1000만 원으로 분양권을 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서 이제 공감 가는 대목이 굉장히 컸고, 그래서 어렸을 때 내가 모으는 시드도 중요한데 그 모은 시드를 올바른 어떤 자산이나 거기에 이제 보냈을 때 거기에서 이제 수익을 한번 맛보면, 그리고 그 상승장에 체감하는 그 속도나 그냥 그 레이스를 한번 타고 있으면, 아, 이 자산이라는 게 불어날 때는 진짜 무섭게 이렇게 속도를 치고 올라가구나, 그런 걸 한번 경험해 보는 게 좋고, 어쨌든 이렇게 책 읽고 축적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분양권 투자나 누구는 어쨌든 근데 그 분양권이라는 게 주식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선물 같은 개념이에요. 내가 현물로 지금 시세로 딱 그 분양권을 사면 후에는 이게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몰라요. 그렇지만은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오른다는 가정하에 이제 사긴 하는데, 물론 이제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나 지역이나 또 그 분양권을 들고 있는 그 시간이나 기간이나 뭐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봤거든요. 그리고 예전에는 저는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간을 산다는 개념으로 이제 접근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면은 어차피 이거 뭐 내가 소액으로 이렇게 사거나 뭐 했을 때는 뭐 단돈 1,000만 원이라도 벌면 좋겠다 하는 심정으로 옛날에 했었는데, 어쨌든 분양권도 이제 공부를 해보면 좋을 거는 같은데, 예전에는 그렇게 했는데 이 책에서도 굉장히 부동산이라고 해서 굉장히 누구는 그러니까 그런 소비들이 결국에는 모아서 누구는 이제 1,000만 원짜리 분양권을 사는데 누구는 뭐 300만 원이나 1,000만 원짜리 명품을 산다. 그런 내용이 되는데 굉장히 공감 가는 대목이 굉장히 커서 이 책을 한번 더 알려드리고요. 어렵지도 않아요, 사실 이런 책은. 그래서 재테크 공부를 할 때는 너무 어려운 책을 읽으면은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는 소프트하고 쉬운 책 위주로 읽다가, 이런 분야는 조금 내가 더 심도 있는 공부를 해봐야겠다 하면 거기에 관련된 주제로 책 5권, 10권 이런 식으로 늘려나가서 읽다 보면은 분명히 도움은 많이 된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 영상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골자는 뭐냐면, 누군가는 별거 아닌 듯하게 써버리는 그런 소비 명품이나 뭐 이런 것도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큰 시드를 만들어주는 뭐 분양권 투자가 될 수도 있고, 부동산 투자가 될 수가 있고, 부동산뿐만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뭐 주식시장 지수에 투자한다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투자가 될 수가 있다. 근데 여기에선 어쨌든 1,000만 원으로 분양권 투자 얘기를 했는데, 저도 분양권을 200만 원, 300만 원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예전 장에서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뭐든지 관심인 것 같아요. 관심. 관심을 가져야 되고, 마지막 제가 드릴 말씀은 뭐냐면, 소득이 내가 불규칙한 사람들은 뭐 저도 주식시장이나 지수나 이런 거는 굉장히 신뢰하고 추종하고 좋아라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득이 불규칙한 사람들은 월세를 모아 나가셔야 돼요. 월세를. 저는 이제 그 방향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